친구들 안녕 안녕.
안녕, 안녕.
미로찾기에 이어서 이제 준우와 다시 여행하려고 다시 들어왔어요.
네.
준우도 안녕하세요 해 빨리.
안녕하세요. 오늘 엄마는 집에 있고요.
네.
엄마한테 말해볼게요.
네, 빨리 어디로 갈까요?
어, 엄마가 여기 있어요.
엄마 여기 있어요?
엄마!
네.
지금 엄마는 어디 갔죠?
엄마 시장 보러 갔나봐요. 우리 맛있는 거 해주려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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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coughs> 마트 갔어요. 마트. 어디 갈까요? 우리 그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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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엄마가!
어, 들어오세요. 거기 아까. 어, 거기. 어, 여기 뭘까요?
어, 저도!
여기, 어,
아빠, 갈게요.
어, 발사, 발사.
아, 저는 노현팀이에요, 아빠.
응.
아빠, 저 보인다.
어, 준우 봐.
아빠, 저 보내드렸어요.
아빠랑 다른 곳인데, 준우는?
응? 아,
아빠는 거기 아닌데?
아, 아빠.
준우, 준우 어디 갔어요?
저 죽었어요. 아빠, 여기 있어요.
거기 아빠, 아, 없는데, 거기? 다른 곳이에요. 아, 준우랑 헤어졌어요. <coughs> 준우 어디 갔어요? 어, 저기 있다! 준우 저기! 아빠 도와주러 갈게!
와!
떨어졌어요?
네.
아하하, 나쁜 놈. 감히 우리 준우를. 아,
아, 살려줘요. 누가 없어요?
아빠 살려줄게요.
아, 친구야. 나, 샷.
주, 준우 어디에요, 지금?
아, 저 노양팀이에요.
아, 저 밑에 있구나.
아?
준우 빨리 올라오세요. 아빠 위에 있어요.
네. 아빠?
아, 준우 저 밑에 있구나. 아빠 그쪽 내려갈게요.
네.
이거 어떻게 내려가지? <clears throat> 내려가면 죽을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자, 내려간다, 아빠. <clears throat> 내려왔어요. 여기 맞죠, 준우? 어, 준우 저기 있다. 같이 가요. 아빠 여기 있죠.
음.
어?
아, 아, 마이크가 날아가다.
<laughs> 죽었어. 누가 죽인 거야? 뭐야, 얘네. 음.
뭐야, 네네.
<clears throat> 아빠가 다 무찔러 줄게요, 얘네.
제가, 제가 못 찍고 있어요. 아, 친구 죽었지. 친구 죽었지. 아빠, 친구가 죽었다.
너도 죽어. 지금 죽었어요.
응.
빵, 빵,
와!
빵.
음.
음. 친구야, 잘한다. 친구야, 잘한다.
준우 빨리 올라오세요.
친구야.
아빠 거기까지 못 가요.
친구야, 힘내요. 친구야, 힘내요.
준우 빨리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안 돼. 저 계단이 없어서.
아빠, 아빠 내려왔어.
아!
아빠 앞에 있지?
여기 있는데요, 저?
응.
저 여기 있는데요?
응. 아빠 앞에 있잖아.
응? 우리, 우리 친구를,
응.
친구를 공격하는 거다?
응.
응? 왜, 아빠 병 만드는데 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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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만들 수도 있어, 이거?
아빠 병, 아! 벽 부서졌다.
어.
아빠 벽 부서졌다.
어.
어떡하죠?
어떡하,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 여기서 방어하는 건가? 이렇게?
응? 아빠 뭐.
어, 머리 위에 올라갔, 친구 머리 위에 올라갔어요, 예준우.
<laughs> 아, 친구 머리 아니야.
어.
아! 아빠 저 친구예요.
어. 어, 누가 나 죽였어요.
응?
준, 준우랑 저랑 다른 팀인가봐요.
야! 친구! 누가 아빠를 누가 때리고 했나?
<laughs> 준우가 복수해주세요.
아, 안 붙어요.
자.
이거 안 붙어요 했는데요?
음.
아빠 우리 친구나 봐요, 친구.
음.
다른 친구. 아빠, 누가, 내자! 누가 아빠의 이렇게 죽었나? 아빠 다 부셔진다. 아빠 다 부셔진다.
음.
아빠 다 부셔졌다. 아빠 다 부셔졌다. 우리 아빠, 아빠도 다 부셔졌고, 이것도 다 부셔졌고, 이것도 다 부셔졌고, 이것도 다 부셔졌다. <laughs> 어떡하지? 아빠, 아빠 다, 다 망가져 보였다. 망가져 보였.
기지가 없어졌어요.
맞아요.
아,
아빠 저기 있네.
아! <clears throat> 죽었어요, 아빠. 자, 어? 뭐야? 어,
아빠 저 올게요. 아빠 저, 저, 공, 공 줄게요.
이거 전쟁하는 곳인가 봐요, 여기.
자! 아! 아빠 저 다 망가졌어요.
올라가는 계단이 없어요.
아빠 저 다 부서졌어요. 이거 봐요.
<laughs>
<laughs> 다 부서졌다.
악당들이 다 보셨어요? 발사! 어, 뭐야? 아, 어, 여긴 어디야? <laughs>
아빠!
어,
난 여기 있어요.
<laughs>
<coughs>
아,
아이씨.
어, 이젠, 이젠 그린팀인가 보네. 그린팀.
나는 하얀 집. 아, 아빠 나 다.
와!
아빠 나 다 부서졌다.
우리, 뭐야, 이거.
응. <laughs> 나도 다 부서졌어.
나도 다 부서졌어. 밑으로 숨어야지.
어떡해. 아빠 밑에 숨어요.
얘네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어, 저기다. 부셔버리기! 뭐.
아빠 저는 안 보여요. 응?
음.
응? 응?
<laughs> 성공.
엄마, 아빠 나는 안 성공했어.
음. 자,
아!
맞아라.
아, 멀리 있어.
자, 떨어져라.
아빠 다시 했어.
아,
엄마, 아빠 제목 다시 해야지. 어? 아빠 제목 다시 한다.
떨어져라. 이 벽을 부셔, 다리를 부셔버리겠다.
아빠, 아빠,
네?
그럼 난, 아빠 나는 유언, 아빠도 유언 게임해. 맞아, 유언 게임 하니까. 아빠 나 유언 게임 할 거야.
네, 알겠어요. 이거, 아, 여기,
아빠, 아빠 이거, 이것도 어려운 게임이야.
아, 이것도 너무 어려운가 봐요. 준우가 다른 게임 하세요.
아, 이거 유언 게임이다. 우리 유언 게임에
이 게임은 이걸로 마무리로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